방그랑방그랑 안녕하십니까, 한입니다. 이번 영상은 업데이트할 때
Blacksmith 대장장이요?
Blacksmith, 아, 대장장이.
유튜버들이랑 같이 게임한 영상이거든요. 개인적으로 한 게임이라서 설명이 좀 뒤죽박죽일 수 있어요.
그러면 대장장이 한번 더 올 사람 없어요?
그 점 유의해주시면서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한 분 더 오신다고 하지 않았나?
어, 저, <clears throat> 저 그 뭐냐, 친추해야 될 것 같아요. 딱 하나 더.
어, 찾았어요. 아, 이제 친구가 아니라 인맥이야 이제는.
맞아요. 이제 인맥이던데.
맞아.
그래서 당황했어.
<laughs>
네, 바뀌었어요. 거의 너와 나의 연결고리가 이제 진짜 가능함.
너와 나의 연결 고리
너와 나의
어,
그거
연결고리 이건 우리
얘네
우리 안에 소리.
안의 소리.
아, 직업 할인도 하네? 직업 칸에서 왼쪽 아래 reroll 버튼 있거든?
아, 그래요?
그거 눌러볼래? 맨 위에 거 얼마인지 보고서.
어?
어? 나 누르니까 외계인이 백 다이아 됐어.
왜 안,
그러니까 갑자기 싸지지.
음.
할인시켜주네 직업을.
어. 맘대로 가격을.
홀리 쉣.
하지만 외계인 필요가 없지요.
아이.
아니, 나는 이미 내가 가지고 있는 다이아몬드를 사용해서 blacksmith라는 직업을 구매했거든.
왜 안 들어가지?
아, blacksmith가 아이템을 그라인더에 넣으면은 추가적으로
스크랩을 얻을 확률이 있습니다. 우선 제작대 최대 레벨이 올라가는 것도 있고, 두 번째는 제작대 레시피가 두 개가 할인이 되거든. 그 외에 농부라는 직업도 새로 나왔거든요.
제가 한번 사보겠습니다.
평학이 산다는 농부! 당근 농장에다가 물뿌리개를 쓰면은 희귀작물을 얻을 수 있거든. 더구하나 묘목을 심으면 사과나무로도 자라고, 물을 준 농장에서 호박도 자란다고. 그렇게 새로운 직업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제는 게임으로 들어가 봐야 되겠지? 어디 보자. 오, 어? 오, 레벨 이 때 무슨 상자 같은 게 하나 생기네. 성벽도 만들 수 있는데? 로그 월 이래가지고 안테나도 뭔가 생겼고, 이렇게 새로운 아이템들이 나왔는데 조금 이따가 한번 다 싹 제작해 볼게요. 그리고 평학이 들고 있는 농부 직업, 이게 물뿌리개를 하나 줬거든?
<laughs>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와, 뭐야. <laughs> 야, 근데 여기
이거
<laughs>
물뿌리개가 힘이 없냐 그거?
그러니까.
예, 되게 <laughs>
<laughs>
<laughs> 평화가 좀 힘 좀 내봐 이거.
되게 으 이거밖에 안 나와요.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물뿌리개 자체가 좀 물줄기가 좀 시원찮더라고. 저거는 뭔가 좀 수정이 필요한 듯 하고요. 그 이후에 다른 아이템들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파밍을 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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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북극곰 같은 거 생겼다. 님들 북극곰 어멈.
북극곰?
예? 북극곰?
국곰이 있어?
북극곰? 한번 보러 가야 되겠네 조금 이따가.
여기, 여기 구경 와보세요. 여기 내가 어그로 끌어봐야겠다. 내가 데려와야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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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북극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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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가는 중, 가는 중. 국곰 궁금해.
여기 북극곰 있어, 여기.
어딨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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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오!
개커, 개커, 개커.
와, 와, 와.
어, 우와, 잠깐만,
야,
<laughs>
체력도
귀엽다.
개커.
단단한데?
야, 근데 이거 한 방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사람?
한번 누구 맞아보실 분?
오케이!
오, 반피, 반피, 반피.
와, 반피 달아.
반피, 반, 반피 이상!
<laughs> 반피 달아.
반피 이상 달아! 아, 어, 아파.
오케이, 컷. 아, 근데 뭐 안 나온다.
에?
아, 별거 안, 안 봤는데, 뭐, 그냥 짠데?
오,
이거 자, 쓴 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한 대 맞으면은 반피. 와, 좀 레전드인데? 갑자기 북극곰이 나온 게 조금 신기한데요? 이 곰 어디서 왔는지 별문에게 물어보니까 이쪽이라는데, 아, 완전히 그냥 여기 지형이 다르네.
저, 저, 어, 뭐야.
맞아. 여기 그냥 눈에 쌓여있어.
이거 biome, biome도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마크
와, 그 마크인데 그러면?
그런 느낌.
마크 눈 쌓인 것처럼 생김.
레전드.
어, 그러고 여기 뭔가 쪽, 쪽지 있는데요? 눈이 온다는 것 같은데? 어, 이것도 시즌 제로 가려나 보다. 예측해보면은 다음 주 업데이트는 눈이 왕창 내릴 것 같다는 그런 뜻이겠죠? 그리고 평학이 농부의 물 뿌리개 쓰는 장면을 보여준다고 하는데, 아, 그걸 그냥 갖다 대고 있으면 와, 이렇게 바뀌는구나.
예, 뿌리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어요.
뭐 씨.
그리고 여기 보면 지금 다른 거 자란 거 보이세요? 이거 빼놨는데.
오, 아, 물만 뿌리면 이렇게 바뀌는 거야?
호박 보면은 예, 예, 물, 물 부어놓고 나중에 자랄 때 호박이나 이렇게 옥수수 같은 거 자라더라고요.
오, 잠깐만, 이것들 모아놔봐요. 이거 호박 세 개나 옥수수 세 개나 이렇게 해가지고 스튜 한번 끓여보자. 자, 그러면 새로운 거 지금 좀 됐거든요. 만들어 볼게요. 우선은 토끼덫, 그 다음에 이거는 음식 보관소가 있는데, 그 다음에 병 만드는 거, 그 다음에가 이제 레이더, 스크랩을 사용하여 지도에서 중요한 장소를 감지하세요. 여기까지가 기본적으로 초반에 제작할 수 있는 것들이고요. 이번에 새롭게 재료 아이템도 나왔거든요. 아, 하고 이거 이거 내가 봤을 때 별무늬 가지고 온 거 이거 한 두세 개 모아가지고 합치는 것 같은데? 맞습니다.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서는 금상자 이상의 상자에서 나오는데 네 개를 합치면 한 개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사슴 추종자의 습격을 막았을 경우도 나오고요. cultist 요새를 털었을 때도 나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호박으로 한번 요리를 만들어 볼까 하거든요.
세 개. 당근 세 개 똑같고 호박 세 개 한번 넣어볼까요, 일단?
궁금하긴 하다. 호박 세 개. 어. 오, 호박 들어가는 것 봐.
어, 어, 들어간다.
어, 뭐야?
오, 뭐가 나오지?
오!
오, 궁금해지는데 이거?
우선 그냥 호박이 저거 네 개짜리거든요. 그걸 세 개 넣어서 나오는 음식은? 어, 뭐야?
에?
뭐야, 스틸.
에?
네 개, 네 개 하나로 바뀌었는데? <laughs>
엥?
아, 뭐야, 이거 너무 손해 아닌가 이거?
어.
손해인데, 완전 손해인데 이건 그냥.
그런데 이렇게 아쉬운 소식만 있는 건 또 아니더라고요. 어, 뭐야? 어? 지금 공업용 벤치 사를 만들었더니 공업용 벤치 오가 나왔는데?
에?
어?
근데 이거를 만들려면은 아까 전에 별무님이 주워온 저거가 네, 어, 네 개, 네 개, 네 조각 맞네. 네 조각이 합쳐져가지고 원으로 하나가 필요하네.
아.
이렇게 새로운 공업용 벤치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저걸 꼭 한번 만들어봐야 되겠죠? 그런데 그보다 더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 컬티,
어, 뭐야, 잠시만. 여기 뭐 케이크도 자라는데? 뭐야 이거?
어?
에?
<laughs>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케이크가 자란다.
이거, 이거 옥수수가 아니라 케이크가, 케이크 먹으면 피도 차잖아 이거.
이거 마, 이거 연금술사 아니에요, 이 정도면? 잠깐만, 이렇게, 이렇게 농부 꽤 쓸모 있을지도?
음, 레전드인데?
되기네.
아니 케이크 나온 거 진짜 레전드인데 이거.
<laughs>
<laughs> 상상도 못했네. 케이크가 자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
여러분들은 상상이나 하셨습니까? 나도 못했어요. 아니 어떻게 당근밭에서 케이크가 자라지? 그 이후에 cultist 요새도 털고 분리돼 있던 조각들을 한 군데로 합쳐줬으며 제작대에 넣어서 그 다음 레벨 오 제작대를 만들어봤습니다. 자, 오십삼 개 됐고요. 업그레이드 갑니다.
따란. 오, 뭐야?
왜요?
세 개가 새로 생겼거든요? 이제 날씨 기계 충전 후 삼 일 동안 비나 뇌우가 없게 만든대. 어, 레전드인데? 두 번째 거는 또 시간을 조정하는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그 다음 밤을 완전 스킵해가지고 시간을 하루 더 돌려놓는데요.
와, 이씨, 이러면은 빨리빨리 내가 원하는 그 일수를 넘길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음.
그쵸?
레전드인데? 그럼 첫 번째 거는 뭐야?
첫 번째 거는 죽으면은 여기서 리스폰 한대요.
Player to die. 아, 죽으면은 부활되는 캡슐이래요.
어.
이쪽, 이쪽 이 위치에서 부활된대요.
<laughs>
어 근데 다 좋은데 세 개 다?
다 좋은데 세 개 다?
예.
이렇게 좋은 기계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부활하는 기계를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어.
슛.
오, 부활 캡슐 어디다 만들지? 여기다 만들어 볼까요?
어 또 너무 많아 우리.
오,
오호!
오.
제가 한번
오.
어, 아 뭐야 이거 cultist 펜던트 일곱 개 필요하네.
죽어보고 올까요? 아.
아, 또 쓰, 써야 돼요, 이거 하려면?
우선 썼음. 하나 충전시켰음.
아.
어, 누가 한번 죽어볼래요? 그러면? 사망하면 부활 되나요 여기서?
부활됩니다. 부활돼요. 이거 어 이거 한번 죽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오, 레전드.
오!
오!
오호!
오.
태어났어.
어,
대박! 이거 아이템도 안 떨궜는데 지금 하나도?
어, 충전.
오.
어, 나도 한번 죽어볼게요.
아, 어, 좋은데요?
어 한번 죽어봐. 한번 한번.
또 있어요?
슛.
또 할 수 있어요?
슛.
죽으면은 오, 오, 자동으로 막 이동된다.
네, 리차지가.
우와, 우와, 자동으로 나오는데?
어 이동됨. 어. 이거 멀리서 죽어봐야 될 것 같은데. 오호.
오, 신기한데?
이야.
어. 하고 이거를 그거 펜던트로 계속 충전하면서 할 수 있는데 이게 펜던트 다 달면은 이제 그때부터 못 쓰다 봐요.
음.
아하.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결국에는 얘네들 요새를 털거나 얘네들 쳐조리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네.
야, 누구 한번 죽어보실 분? 야, 다 써버리자 그냥.
잠시만요.
나
궁금하긴 한데.
어차피 죽어봐.
죽어요. 나 죽을래. 나 죽을래. 아.
<laughs> 뿅.
슝 왕왕왕왕왕왕 슝.
오, 아, 이렇게 모션이 이렇게 되네.
어, 레전드지.
이야, 멋있다.
어, 이제 우리 없어가지고 안 된다. 잼이 있어야 된다 이거. 이렇게 우선은 부활하는 기계를 써봤는데 나머지 두 개가 남았죠. 나머지 두 개 중에서 밤을 보내는 기계를 한번 써보기로 했어요. 이 기계를 만들기 위해서 cultist 요새도 털고 파밍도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그렇게 힘들게 이 기계를 만들었습니다. 이 기계가 어떻게 동작되는지 궁금하시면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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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월.
오, skip skip skip
오.
오, 잼.
skip. 아, 이것도 목걸이로 하네.
잼.
자, 그러면 이 날씨 기계 조작해가지고 일수 진행해 볼게요. 지금 이백오 일이죠?
Go go.
네.
이걸 쓰면 하루가 지나간다는 거 아니야. 슛. 오. 슛. 어, 됐다.
어?
어?
됐다.
그럼 밤이 스킵되나?
밤이 그대로
어, 밤이 영 분인데요?
어, 밤이 지금 영 분이야. 오!
잘 밝았다.
어, 뭐야, 바로 다 뜬다.
우와!
오, 와, 이런
우와.
와우.
느낌으로.
밤을 그냥 스킵하는 기계더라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목걸이가 총 여섯 개 있으니까 넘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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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육구 오십사 일. 오십사 일을 그냥 꽁으로 먹을 수 있는 거네. 그리고 마지막 기계인 비와 번개를 멈추는 기계 같은 경우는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해볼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농사꾼이 묘목을 심으면 사과나무가 나온다고 했는데 그거는 지금 현재 버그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